안녕하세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위한 모든 것, 건강학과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매일 아무 의심 없이 사용하는 일상 속 제품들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을 나누고자 합니다. 특히 매일 사용하는 플라스틱 용기, 프라이팬, 물통과 같은 제품들이 우리 건강을 심각하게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이 최근 연구를 통해 밝혀지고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환경보건연구소가 3년에 걸쳐 진행한 연구 결과는 매우 충격적이었습니다. 연구팀은 일상적으로 사용되는 100여 종의 플라스틱 용기를 분석했고 그중 85%에서 심각한 수준의 발암물질이 검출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전자레인지에 데우거나 뜨거운 음식을 담았을 때 이러한 유해물질의 방출량이 평소의 최대 10배까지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연구 결과의 심각성을 더욱 실감나게 전달하기 위해 제가 최근 만난 환자들의 이야기를 자세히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이분들의 사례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분은 35세 김민수 씨입니다. 대기업 IT 회사에서 일하는 그는 매일 아침 9시부터 밤 10시까지 격무에 시달렸습니다. 바쁜 업무 때문에 끼니를 제대로 챙길 시간도 없었죠. 아침은 거르기 일수였고 점심과 저녁은 편의점 도시락으로 해결했습니다. 매일 두 끼 이상을 플라스틱 용기에 담긴 도시락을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었던 그는 처음에는 가끔 느끼는 속쓰림을 단순한 피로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커피로 속쓰림을 달래가며 일했죠. 하지만 점점 증상은 악화되었고 심한 피로감과 소화불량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2년이 지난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심한 복통으로 응급실을 찾은 그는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됩니다. 간 수치가 정상의 2배를 넘었고 위장에는 심각한 염증이 발견되었죠. 의사는 그의 생활 습관, 특히 플라스틱 용기를 전자레인지에 데워 사용하는 습관이 주요 원인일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45세 주부 이영희 씨의 경우와 맞닿아 있습니다. 세 아이의 엄마인 이영희 씨는 가족의 건강을 위해 항상 집에서 직접 요리를 했습니다. 음식을 플라스틱 통에 담아 냉장고에 보관하고 데울 때는 늘 전자레인지를 사용했죠. 10년 넘게 써온 테프론 코팅 프라이팬은 이미 코팅이 많이 벗겨져 있었지만 아까워서 계속 사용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피로감으로 시작됐습니다. 점점 목이 부어오르는 느낌이 들었고 체중이 급격히 늘었다가 줄기를 반복했습니다. 병원을 찾았을 때 이영희 씨는 심각한 갑상선 기능 이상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그녀의 주방용품들이 내분비계 교란 물질의 주요 원인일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가장 안타까운 사례는 28세 대학원생 박지은 씨의 이야기입니다. 박사과정 연구에 몰두하느라 끼니를 제대로 챙기지 못했던 그녀는 연구실에서 주로 컵라면으로 끼니를 해결했습니다. 하루에 적어도 2번은 뜨거운 물을 부어 스티로폼 용기에 담긴 라면을 먹었고 늦은 밤까지 이어지는 실험 중에는 플라스틱 물통에 담긴 물을 마셨죠. 처음에는 단순한 속쓰림이었습니다. 대학원생이라면 으레 겪는 위장장애려니 생각했죠. 매일 두통에 시달렸지만 이 또한 연구 스트레스 때문이라 여겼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심한 어지럼증과 구토를 경험하게 됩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녀의 혈액검사 수치는 마치 50대 후반의 것과 비슷했고 간 수치도 심각하게 높았습니다. 62세 퇴직교사 정승호 씨의 사례는 더욱 심각했습니다. 30년 넘게 교직에 몸담았던 그는 매일 같은 플라스틱 물통을 사용했습니다. 더운 여름날에도 그 물통에 차가운 물을 담아 마셨고 추운 겨울에는 뜨거운 차를 담아 마셨죠. 몸이 점점 붓기 시작했지만 나이 탓으로만 돌렸습니다. 결국 그는 심각한 신장질환 진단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이분들의 이야기가 절망으로 끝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들의 회복 과정은 우리에게 큰 희망을 줍니다. 김민수 씨는 진단을 받은 직후 바로 실천에 들어갔습니다. 회사에 일찍 출근해 야근이 잦은 팀원들을 설득했고 함께 건강한 식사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모든 플라스틱 용기를 스테인리스와 유리 용기로 교체했고 점심시간을 반드시 지키며 도시락을 싸왔습니다. 처음에는 번거롭고 귀찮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 달, 두 달이 지나면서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3개월 차에는 만성적이었던 속쓰림이 사라졌고 6개월이 지나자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1년이 지난 지금 그는 오히려 예전보다 더 건강해졌다고 말합니다. 이영희 씨의 변화는 가족 모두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주방의 모든 플라스틱 용기를 유리 용기로 교체했고 오래된 프라이팬은 모두 버리고 스테인리스와 무쇠팬으로 바꾸었습니다. 처음에는 비용 부담이 컸지만 남편과 아이들이 함께 동참해 주었죠. 특히 눈에 띄는 것은 그녀의 요리 방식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점입니다. 이제는 음식을 미리 대량으로 만들어 보관하지 않고 매끼 신선한 재료로 조리합니다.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점점 이것이 습관이 되었고 가족들의 건강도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6개월이 지나자 그녀의 갑상선 수치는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고 1년이 지난 지금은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체중도 자연스럽게 감소했고 만성적인 피로감도 사라졌습니다. 박지은 씨의 변화는 전체 연구실 문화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녀는 동료 연구원들과 함께 건강한 연구실 만들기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컵라면 대신 도시락을 싸와 함께 먹는 문화를 만들었고 모든 일회용 용기를 스테인리스 용기로 교체했습니다. 처음에는 다들 번거롭다며 투덜거렸지만 점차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연구실 전체의 업무 효율이 높아졌고 집중력도 좋아졌습니다. 박지은 씨의 위장 증상은 3개월 만에 완전히 사라졌고 혈액검사 수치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정승호 씨의 회복 과정은 더욱 극적이었습니다. 처음에는 30년 넘게 써온 습관을 바꾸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손녀의 건강을 걱정하는 딸의 말에 용기를 내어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모든 플라스틱 제품을 유리와 스테인리스로 교체했고 물은 반드시 유리컵에 따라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3개월 만에 부종이 눈에 띄게 감소했고 6개월이 지나자 신장 기능이 크게 호전되었습니다.
1년이 지난 지금 그의 건강 상태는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러한 회복 사례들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첫째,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것입니다. 둘째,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차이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회복 과정에서 보이는 공통적인 패턴도 있습니다. 대부분 다음과 같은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첫 1개월, 변화에 대한 적응기, 새로운 습관 형성의 어려움, 비용 부담에 대한 고민, 주변의 시선과 싸움. 2, 3개월, 초기 변화 감지, 소화 기능 개선, 피로감 감소, 수면의 질 향상. 4에서 6개월, 뚜렷한 호전, 검사 수치 개선, 체중 정상화, 에너지 레벨 상승. 6개월에서 1년 완전한 회복, 대부분의 증상 해소, 새로운 습관 정착, 주변 사람들의 변화. 이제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단계적인 접근입니다. 모든 것을 한꺼번에 바꾸려 하면 실패하기 쉽습니다. 1단계, 가장 위험한 것부터 교체, 전자레인지용 용기, 오래된 프라이팬, 녹슨 물통. 2단계, 식습관 개선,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 신선한 재료 활용, 적정 온도 유지. 3단계, 생활습관 개선, 규칙적인 식사, 충분한 수분 섭취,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러한 변화가 단순히 개인의 건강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리의 선택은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치며 나아가 다음 세대의 건강도 좌우하게 됩니다. 우리의 건강한 미래는 지금 이 순간의 작은 선택들로부터 시작됩니다. 비록 당장은 불편하고 번거로울 수 있지만 이는 우리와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한 소중한 투자가 될 것입니다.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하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